에, 오, 사이코! <laughs> 25년 6월 29일 고군분투입니다. 저 지금 일본에 와 있습니다. 저는 이번 일본 여행을 저 포함 친구 6명에서 렌트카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. 과연 그러면 저희 6명은 어떤 차를 타고 지금 일본을 돌아다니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닛산의 세레나입니다. 우! 자, 이 차는 미니밴입니다. 뭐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 카니발 정도가 되겠죠. 하이브리드 차가 되겠고요. 겉모양은 깔끔합니다. 일본 특유의 차답게 좀 직각스러운 면이 있죠. 제일 중요한 것은 각자들의 짐을 각자들의 짐과 그리고 사람이 다 차에 탔을 때 과연 편안하게 탈 수 있을까? 과연 짐은 다 실릴까? 그게 가장 궁금할 건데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저희가 지금 저희들의 짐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흔히 우리가 한 3박 4일 정도 여행을 갈 때 위탁 수화물로 붙이는 큰 캐리어가 이렇게 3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기내 수화물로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캐리어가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. 그럼 요거를 어떻게 차에 실어야지 사람도 다 탈 수 있고 짐도 다 실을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친구들, 요 뒷좌석에 트렁크를 좀 싣는 걸 도와주세요. 자, 도와주세요. <laughs> 자,
치노.
자, 올라오세요 빨리. 지금 실으면 안 돼. 문도 이상해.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뒷좌석이 나와 있는데, 이렇게 해서 앞뒤로 제낄 수 있고, 요걸 당기면 앞뒤로, 그리고 요걸 앞으로 제껴서 밑에 파란 줄을 당기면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요것도 마찬가지겠죠. 그래서 만약에 조금 사람이 적고 짐이 많다 그러면은 짐을 좀 많이 실을 수 있겠지만, 저희는 6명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간을 활용해서 짐을 실어 보겠습니다.
문이 안 왔으면 딱 맞아.
자, 친구들 짐 좀 실어주세요.
큰 캐리어를 어떤 식으로 넣어야지 요 뒤에 트렁크에 3개가 들어가는지.
잠깐만. 잠깐만. 이게 애매하네. 이렇게 해야 돼. 아니, 이거 없어서. 오케이.
확실히 테트리스도 중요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
이렇게 안 했나? 이렇게 했나?
아, 그렇게 된다, 된다, 된다.
이거 맞지? 그렇게 했다.
요렇게 해도 되겠네.
여기 하나 더 해도 되겠는데? 가방 뭐 작은 거? 필요 없는 거
가방 작은 거 사라.
작은 가방 하나 넣어볼까? 저희가 어제는 3개만 넣었었는데 한번 넣어봐봐.
저건 안 들어갈 것 같은. 들어가겠다. 저거 작네.
오, 되네.
오.
오,
오.
그렇게 해서
딱이네.
없어. 아, 욕하면 안 되나?
딱딱인데. 오케이.
세 개. 오케이.
됐다.
됐습니다.
아, 이게 좋아.
짐이 깔끔하게 실렸습니다. 그리고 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로 좀 타주세요.
빨리 해야 되는데. 아, 요건 내 앞에 할게, 뒤에 할게.
아니, 이걸 너무 앞으로 제껴가지고 뒷자리 안 나온다.
자, 요렇게 의자를 제껴야 되는데 제끼고 이런 식으로
처음이에요.
나와서 뒤에 두 명이 타고 반대편 타요. 반대편 타.
일단 니도 타라.
아니, 나는 마지막에 타지. 물개 한 칸, 여기 뒤에만 한 칸 모습 보여줘. 이거 어떻게 타야 되는데? 아, 뒤로 제껴서
오케이.
그래서 사람이 타고, 그러면 여기 남은 짐이 있는데
아니, 아니, 사진 찍는다.
요거는 이렇게 해서 요 2열에 좌석 가운데, 아니 거기는 또 다른 내 짐 넣어야 돼.
아니, 이렇게 넣어야 돼.
이렇게
실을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. 아, 저것도 싫어.
그래서 넣어놓고
니 것도 잘하면 저 뒤로 가겠는데.
<laughs>
요 앞좌석 공간에
아, 이거를 근데 이거를 해야지 가운데 넣을 수 있잖아. 이거 넣을 수
오케이.
이거는
이렇게 하자. 이거 추가.
그래서 이걸 하나 앞으로 빼고
오케이. 딱이다.
짱이네.
놓고
지랄할 필요가 없어.
제가 타고 제 줘봐. 얘 이거 타는 모습 보여줘. 니 타봐. 아니 여기.
어제는 이겨서
뭐 앞쪽 아우,
자, 요렇게 타면 저희 캐리어 6개와 사람이 충분히 다 탈 수가 있습니다.
무슨.
네, 지금까지 성인 남자 6명과 캐리어 큰 거 3개, 작은 거 3개를 이 차에 다 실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. 저희처럼 소규모 단체로 일본 렌트카 여행을 하신다면 저희 영상이 조금 도움 되겠죠? 그럼 즐거운 일본 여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! 컷! 자고 있는 친구들 잠을.